어젯밤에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상추 심어놓은 게 얼을까봐, 물론 상추는 추위에 강해서 잘 얼지는 않지만 쑥갓이 얼을까봐 제가 비닐로 덮어놨어요. 안전하게 잘 있네요. 내일까지 춥다고 하니까 저녁에 다시 덮어주고 낮에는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제가 심은 씨앗 중에 비트가 싹이 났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이 비트를 좀 더 많이 심어 보려고 씨앗도 남아있고, 그래서 화분을 준비했는데, 요거 페트병이죠? 페트병 반으로 잘랐어요. 얘는 여기 밑에 이렇게 물구멍을 이렇게 내주고, 또 여기 반 자른 거 여기는 이렇게 물이 잘 빠질 수 있게 구멍을 다 냈습니다. 요거를 여기 땅에다가 이렇게 이쁘게 돌아가면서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추 가드라인 이렇게 해놓으니까 확실히 좀 안 밟고 지나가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선 라인을 이렇게 쳐놔서 여기는 안 밟을 수 있을 것 같죠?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상추 지난번에, 근데 이제 제가 해보니까 여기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어 놓은 거는 물을 줘도 위에가 금방 마르는 것 같아요. 물을 줘도 다음날이면은 흙이 금방 마르고, 얘도 금방 물이 마르니까 금방 시들거리는데, 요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심어 놓은 거 있죠. 땅을 파고 구멍을 내고 이렇게 심어 놓은 거. 얘는 똑같이 물을 줘도 이게 흙이 위에가 덜 말라요. 이게 흙이 이렇게 뜨려면 이렇게 손가락으로 파서 떠야 돼요. 아직도 촉촉해 갖고. 이거 확실히 땅에 기운, 땅에 심는 작물이랑 화분에 심는 작물이랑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땅 속에 기운 받아서 올라오는 애들이 물도 확실히 덜 줘도 되고 건강하게 잘 올라올 것 같은 그런 걸. 요 상추도 땅에 그냥 심을 걸 그랬나 봐요. 자, 요거 모든 꽃상추 하고 깻잎 심어 놓은 건데 밤에 아직도 여기는 강원도라 1도, 3도 이렇게까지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일단 비닐로 씌워놨어요. 근데 이따가 저녁에 오늘 비가 온다고 이렇게 날이 우중충하죠? 저녁에 퇴근할 때 비닐 벗겨놓고 비를 좀 맞춰서 또 이렇게 해놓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은 덮어놨습니다. 밤에 추워서. 자, 다른 것도 볼게요. 자, 여기 빈 화분들 우리 빨리 바위솔 사다가 심어야겠죠? 자, 이쪽에 연화바위솔하고 블랙탑 바위솔. 아이고 예뻐졌네요. 블랙탑 바위솔 잎장이 짱짱한 게 발톱을 날카롭게 세우고 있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연화바위솔도 처음에 올 때 얘가 이렇게 축 퍼져 있었는데 잎장이 모아지고 있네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역시 밖에서 키워야 됩니다. 이 캥거루 바위솔. 캥거루 바위솔은 처음 키워보는데 너무 예뻐요. 매화 바위솔. 매화 바위솔도 동글동글 너무 예쁘죠? 여기 풀을 안 뽑아줬더니 꽃이 피었네요. <laughs> 예쁩니다. 이거 애기 똥풀일걸요? 제가 알기로는 애기 똥풀. 그리고 요거 아직 이름을 모릅니다. 와송 같기도 하고 아직 이름을 모릅니다. 이거 알붐이죠, 알붐. 알붐 제가 이거 이렇게 가지가 허옇게 된 거 집에서 못 길러갖고 거의 다 죽어가는 애 그냥 여기다가 흙에다가 던져놔 버렸었거든요. 작년 가을에. 근데 겨울을 지내고 봄이 되니까 다시 이렇게 나오네요. 이 알붐이 얘가 바위솔과예요. 바위솔. 그래갖고 이렇게 바깥 이렇게 한겨울도 이기고 봄 되니까 이만큼 이렇게 다시 자라네요. 너무 이쁩니다. 여긴 죽은 것 같았는데 다시 싹이 이렇게 나네요. 너무 이쁩니다. 자, 이 아이 어제 제가 이름 몰라서 계속 찾아봤는데 레드 바위솔? 붉은 바위솔. 붉은 바위솔인 것 같아요. 그때 확실하진 않은데 혹시 이름을 아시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댓글에. 붉은 바위솔. 네, 저는 붉은 바위솔로 당분간은 부르겠습니다. 너무 색깔이 너무 예쁘죠? 자, 거미줄 바위솔. 잎이 이렇게 팍 퍼졌었던 애, 집에서 팍 퍼져서 안 예뻤던 애. 땡글땡글 거미줄이 아주 이쁘게 땡글땡글 잘 안 보이는데, 땡글땡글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와송도 예뻐지고 있습니다. 자, 텍토르 바위솔. 요쪽에 와송이 있었네요. 요거 와송 있는지 몰랐는데 텍토르 바위솔 옆에 와송이 요쪽에 좀 다른가? 요거 알붐 저쪽에서 조금 캐다가 여기로 옮겨서 달아놓은 거예요. 요거는 송엽국. 요건 뭔가요? 나뭇잎 잎이 날라와 앉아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파 봐야죠, 파. 오, 파가 많이 똑바로 일어났네요. 힘을 받아서. 이거 보세요. 얘도 오, 여기 이제 거의 똑바로 일자로 올라오고 있죠? 아직 여기 누워있는 애도 있긴 한데 처음에 다 이렇게 누워서 심었는데 똑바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 요거 작년에 제가 꽃 보려고 샀던 화분인데 겨우내 사무실에 있다가 자꾸 시들시들 하길래 이렇게 땅 속에 묻었습니다. 땅의 기운을 받고. 근데 하루 만에 얘는 정말 입장이 짱짱해졌네요. 얘가 오늘 비 오고 나면은 살지 않을까. 얘는 얘 잎사귀를 잘라서 삽목한 애예요.
삽목해갖고 좀 더 늘리려고 삽목했는데 물을 제때제때 안 줬더니 시들해서 여기다 묻었습니다. 자, 당귀도 잘 크고 있고, 아, 이게 딸기가 잎이 영 시원찮게 올라오고 있어요. 딸기가 잘 안 될 것 같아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심었는데 얘는 죽은 것 같고 얘가 올라오는데, 아, 영 아직 추워서 그런가요? 자, 비트, 그 다음에 레몬밤이랑 다른 애들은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텃밭 둘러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